연기는 개연성, 눈빛은 서사가 됩니다. 28년차 배우입니다. 우리 이세영 씨. 조셉보다도 28년 차면은 와.
데뷔 만일이라고.
특유의 또 분위기가 좀 있어요.
있죠, 있죠.
확신의 중전상이다.
인간 수묵 담채화라고. 아, 네, 여보세요. 인간 수묵 담채화님 이러셔가지고.
<laughs> 사랑하는 그 스타일이라고 할까요? 어떤 좀 사랑을 좀
궁금하다.
저는 멈추지 않는 8톤 트럭.
멈추지 않는 8톤 트럭.
<laughs>
이렇게 <laughs> 당근마켓 보고 쥐 잡아주러 간 적도 있어요?
살려주세요, 유유 이러는 거예요. 고양이를 데리고 막대기 같은 거 하나 들고. <laughs>
소속사 사무실에 매일 출근을 하면서 세영 씨 책상에 있을 정도.
주된 목적은 아, 나도 있다. <laughs> 미팅 혹시 잡아주면 안 돼? 왜? 왜 안 만나신대? 그냥 그럼 오디션이라도 보게 해줘. 오빠 내가 할 만한 건 없어? 이따 같이 밥 먹자 이러고서
대단하다, 대단하다, 진짜.
내 앞길을 위한 대비를 해야 된다. 하루에 스쿼트 1,000개씩 에스프레소를 하루 8잔씩 마셨어요?
그 사진이랑 이제 명함을 만들었어.
대단하네 정말.
불안해하는 게 해결 방안이 돼주는 건 아니니까 열심히 방향성을 잡고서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